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매 바로의 궁전에 들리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요셉의 종이 되겠으니 베냐민을 풀어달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요셉의 억눌렀던 감정이 폭발해버렸습니다. 형들을 보니 이제 예전의 형들이 아닙니다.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것을 뉘우치고 있고 아버지를 생각하고 동생 베냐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달라진 형들로 인해서 의심하던 요셉의 마음이 완전히 풀어지게 된 거죠. 그러자 눈물이 터져버렸습니다. 얼마나 크게 울었던지 바로의 궁궐까지 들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요셉의 배려심이 얼마나 큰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감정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의 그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을 먼저 물러가게 한 겁니다. 이렇게 한 것은 형들을 배려하기 위해서죠. 형들이 과거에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것을 감추고 덮어주기 위함입니다. 애굽인들이 형들의 잘못을 모르게 하기 위함인 거죠. 그래서 오열하는 순간에도 먼저 사람들을 다 물러가게 한 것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종들 앞에서 형들의 죄를 밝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형들은 애굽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았을 겁니다. 애굽에서 영원한 죄인이 되었을 겁니다. 그랬다면 애굽이 불편해서 형들이 살아갈 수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요셉이 형들을 배려했기에 형들은 애굽 사람들의 환대를 받으면서 살 수 있었던 거죠. 우리는 이런 요셉의 배려하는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배려는 내 중심이 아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죠. 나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배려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배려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죠. 우리를 먼저 생각하느라 자신이 고통과 죽음을 전혀 생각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남들을 먼저 배려하는 것이 내가 손해이고 힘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배려할 줄 아는 자들을 사랑하시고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 예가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롯을 배려해서 좋은 땅을 양보했지만 하나님께서 더 큰 복으로 채워주셨죠. 모세도 노예 생활하는 자기 백성들을 배려해서 애굽의 왕자의 자리를 포기했지만 하나님께서 위대한 지도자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롯도 시어머니를 배려해서 새로 시집 갈 수 있음을 포기하고 시어머니를 섬겼더니 왕가의 조상이 될 수 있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죠. 그러니 배려한다고 내가 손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배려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크신 은혜와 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3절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clears throat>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이 드디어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혔습니다. 예, 형들이 놀라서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다. 과거에 동생 요셉을 노예로 팔았기 때문이죠. 만약에 요셉이 복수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이제 자신들은 꼼짝없이 죽은 목숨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에도 배려심 많은 요셉은 형들의 불안한 마음을 먼저 진정시켜줍니다. 형들이 자신을 팔았다고 근심하거나 한탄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형들보다 자신을 먼저 애굽에 보냈다고 말합니다. 형들이 자신을 애굽에 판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애굽으로 보내셔서 애굽의 통치자로 세웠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참으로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죠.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요셉은 형들이 밉지 않았을까요?
자신을 노예로 판 형들에게 보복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게 환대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그 비결이 뭘까요? 자, 그 비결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섭리로 생각한 겁니다. 내 관점으로 생각하지 않은 거죠. 내 관점에서 생각했다면 나를 노예로 판 형들만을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받은 상처만 생각했다면 형들을 용서할 수 없었을 것이고 형들에게 복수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생각했습니다. 형들이 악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애굽으로 먼저 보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자신을 형들보다 먼저 보냈다고만 생각한 거죠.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형들이 요셉을 팔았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 보내려고 형들의 마음을 부추겨서 동생을 팔게 한 게 아닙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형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요셉을 팔게 했다면 형들의 죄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주했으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쁜 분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팔게 한 게 아니고 형들이 악한 마음으로 요셉을 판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형들의 악을 선하게 바꾸셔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운 거죠. 그런데 요셉은 형들의 악에 초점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섭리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형들이 자신을 팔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형들을 통해 자신을 애굽의 총리로 삼으셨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 형들이 밉지 않은 거죠. 형들을 용서하는 것도 어렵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누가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고 있다면 그 사람의 잘못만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받은 상처와 아픔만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나만 점점 더 힘들어지고 그 사람을 절대 용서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이럴 때 요셉처럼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 사람을 만나게 했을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걸까? 나의 문제나 부족한 점은 뭘까? 내가 바뀌어야 할 부분은 뭘까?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을 통해 내가 얻은 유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좋은 사람들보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웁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 때문에 하나님과 더 친밀해집니다. 고난이 유익이 되듯이 나에게 상처 준 사람으로 인해 내가 더 성숙하게 되고 내 믿음도 더 자라게 됩니다. 내 마음도 더 넉넉해집니다. 그러고 보면 그 사람만한 스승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가 얻은 유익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람에게서 내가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 대부분은 상처 준 사람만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생각도 하지 않죠. 그래서 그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증오합니다. 용서하지 못한 채 속에 응어리를 지니고 살아가죠. 그런데 그러면 나만 더 힘들어질 뿐입니다. 우리는 다르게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얻은 유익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요셉과 같은 사람으로 빚어 가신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요셉처럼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울이 없었다면 위대한 다윗은 없죠. 야곱을 괴롭히는 에서와 라반이, 삼촌 라반이 없었더라면 위대한 야곱도 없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없었더라면 위대한 요셉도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있기에 내가 다듬어진 거죠. 그 사람이 있기에 내 부족함이 사라지고 내 혈기가 다스려지며 내 교만이 꺾인 것입니다. 관점을 달리할 때 모든 게 달라집니다. 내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도 요셉처럼 원수 같은 사람들도 귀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과도 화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요셉은 자신을 판 형들과 화목하고 있습니다. 형들을 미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란 섭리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이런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나를 힘들게 한 사람, 그 사람을 통해 나를 변화시킨 하나님의 손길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하나님만을 생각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